음.
양이 많은데? 이거 아니야.
다 먹을 수 있어. 오히려 부족해. 건방지게 한 손으로. 에?
응.
아, 아.
폈어!
지금 딱 정확하게 칠 반.
오케이. 팔까지 완성시킨다.
에?
에?
죽었다 깨어나도 안 된다. 그 다음에 후추를 냅다 뿌려서 위아래 이제 골고루 여기 뒤적뒤적 하면서 골고루.
얼마나 뿌려? 응? 이거 그냥 내 손으로 하는 거야?
어.
이렇게?
어.
또 이거 뒤집 뒤집 하라고?
그럼 자기 손으로 하지. 누구 손으로 해. 됐다. 오.
진짜 젖소에서 우유 나오듯이 해야지 진짜 음식이지.
자, 이대로 재워두세요.
손을 오늘 버리게 그냥. 어우 차가워.
손 오늘 쓰고 버리게 또?
응.
냉동이 아닌데도 <laughs> 차가워하는.
아우 됐어.
오케이. 고춧가루 두 스푼을 넣어요.
고춧가루를 날려.
지금 아버님 고춧가루를,
아버님 고춧가루 날려.
아, 이 두 스푼인데 지금 매워가지고 좀 쫄았다.
좀, 응.
아, 다진 마늘 세 스푼. 마늘을 좋아하면 네 스푼을 넣어도 된다고 하는데.
세 스푼.
그래.
이따 뽀뽀해?
뽀뽀를 하라고?
할 거야?
아니?
그, 그럼 네 스푼. 마늘 허건날 사네 진짜.
근데 청양고추는 그 고춧가루 워낙 매우니까 생략할게.
너 그냥?
어.
가위질 제일 잘하는 그 세상 자신 있어 보이네.
도마랑 칼 없어서 너무 좋다.
<laughs> 그니까 오늘 <laughs> 안 들어가. 그리고 맛술 이.
맛소리.
수리수리 맛술 이. 매직키드 맛술 이.
아이고, 취한다.
이건, 이거 어떡하지? 오. 간장 사. 에헤이.
예? 그냥 무턱대고 에헤이라 그러네.
하고 싶어서.
<laughs>
<laughs> 에헤이 할 일을 만들어.
야, 조졌을 때 해.
에헤이 할 일을 만들라고.
조지지도 않았는데 자꾸 해.
후추 한 티스푼. 에헤이.
아니,
<laughs>
아직 안 조졌. 어, 왜 이래?
근데 이걸 한 티스푼을 나는 요리할 때 후추 한 티스푼 넣은 적이 없는데? 굴소스 일. 오, 점점 계량하는, 에? 계량하는 실력이 좀 향상돼? 케찹 이. 설탕 삼과 물엿 사. 이거 백종원 레시피야?
설삼 물사?
어.
아니, 설탕 다 쓰겠는데?
일, 이, 삼, 물 사. 둘.
안 섞일 것 같은데? <laughs> 찐득거려서?
찐득거려서 이렇게 하는 거래. 마지막으로 고추장 두 스푼을 넣고 잘 섞어요. 재료 중에도 마지막이라 그냥 이 숟갈로 냅다 넣어버려.
이거 벅벅 긁어서 그냥.
어어. 두 스푼 나와야 될 텐데. 오, 한 스푼 나왔어. 그리고 이제 진짜 보내주자.
응. 잠깐만. 스님 오셨나봐.
와. <laughs> 성불하십시오. 시간은 많은데 배고파요.
누구야, 방금?
그 배터리 충전기. 그 알지?
아, 어?
배터리 옛날에 엘지인가 어, 섞어.
배터리 아저씨? 응.
어, 약간 근데 비주얼이 양념치킨 소스 비주얼이야.
어, 그러니까 양념치킨 비주얼인데? 냄새가?
먹어봐.
어? 야, 냅다 먹어보래.
아니 근데 원래 이렇게 <laughs> 양념일 때 먹어.
에헤이.
에이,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난 노동요 부른 거야.
노동요?
응. 에헤이.
다시 다 일. 자연스럽게.
이, 닦아내.
윤석아,
에.
짜장면 어떻게 먹는다고?
자유스럽게. 이, 닦아내.
한번 먹어볼게 진짜.
음!
자, 이제 굽겠습니다.
그냥
전 아이폰을 사용합니다.
손 씻으니까 제일 찬물로.
어? 장갑 낄 거예요.
아예 장갑도 몇 개를 쓰려고 아예 애초에 하나도 안 끼는 게 낫지.
오!
에헤이!
조졌네 이거. 어떡해?
아, 뭐야!
삼 초 안에 담갔으면 됐어.
아니, 바로 에헤이 했어야지.
아, 너무 당황하니까 그 말도 안 나와. 그거 내가 볼 땐 대본일 듯.
손자 엄마를 지금.
아니, 연기를 잘하시는 거지. 물 더럽게 안 빠지네. 됐지?
응.
어, 손 껍질 다 까, 까지겠어.
손 지금 두 번째 씻는데 무슨 <laughs> 껍질이 다 까져. <laughs> 진짜 웃겨 죽겠네.
어?
왜?
남편한테 공감 안 해준다. 인정?
웃어주잖아.
어. 후라이팬 왜 들고 가?
아,
아니, 왜 이렇게 방해를 해?
마음이 급함. 일단 약불로 해야 돼.
아, 약불로 하래?
일단 시작은 왜냐면 지금
그건 자기가 그냥 지어낸 거지.
어 약불 성애자거든. 아니 왜냐면 이게 막 팍팍팍팍팍 물기가 있어가지고
아, 지금 올리면 안 되지.
그냥 올리자. 멋대가리 하나도 없는데 그냥 올려. 치 소리가 나야지. 오, 난다 난다.
벌써 맛있는 냄새 나.
소리 나. 오, 좋아.
어, 양이 많아. 이거 아니야.
아, 근데 이게 구우면 너무 쪼그라들더라고.
아,
닭다리살.
그런 건?
그냥
일단 태우면 더 맛있나, 그럼?
그치, 노릇노릇.
그래서 잘할 수 있어.
어, 노릇. 아, 태우지 말고 노릇노릇이야. 여기다 불 켜놓고 여기 보는 중.
아, 그래? <laughs> 아, 미안. 아, 왜 이렇게 뚝딱거리냐?
정성스럽게 해서 보는데 불은 여기 켜져 있는데. 미쳤다, 미쳤다. 지코바 핵심은 떡이지만 우린 떡을 넣지 않는다.
왜?
없으니까.
없어서 못 말려.
이러면 촉촉해지게. 이, 진, 음.
수비드야?
이제 우리 해먹는 거 마지막인 거 알지?
왜?
그야 포케 먹잖아.
아, 맞다. 숙연. 숙연아. 최후의 만찬이네. 그 기념으로 자기 얼굴 한번 찍을래.
그, 어, 드러났다.
늘어났다고? 봐봐, 양 별로 없지?
음.
근데 양념장을 조금 남겨야 돼.
뭔 소리야?
응? 아니면 후라이팬? 후라이팬 불 꺼졌다. 불 너무 세단 뜻인가 봐. 아니면 약불로 줄이다가 꺼진 건가?
그걸 어떻게 알아?
너무 이렇게, 이렇게 해서?
너무 약해서?
어.
이거 어떻게 알았지? 너무 센 거?
그니까. 오케이. 이제 졸이고.
그럼 얘는 다 버무리고.
아. 오. 많이 발전한 입인데?
일?
입. 입이 한, 한층 더 나왔어.
야야. 아, 인신공격을 해.
아니, 집중하면 입이 그렇게 튀어나오더라고. 면을 먹을 만치 흩뿌리듯이 넣으세요. 아이고, 이게 다 떨어뜨리네.
뿌리듯이가 뭐야? 이렇게?
아니, 이렇게 수두두두두두 이렇게 흩뿌렸어야 되는데 괜찮아.
지금 몇 분이냐?
지금 이십 분, 이십 시야. 오, 이십 시에 다 먹는다고 했는데 현재.
거의 다 했어.
그러면 내가 여기서 자연스럽게.
빨리 해야 돼.
어. 와우!
임박했어.
봤지, 봤지.
오.
봐봐, 내가 확실히 실력자지?
보여줘, 좀.
자연스, 자연스럽게 넣어.
풀어. 응. 이거 익긴 익을까? 계속 차가운 물이 들어가는데?
이기니.
응? 어.
이기니, 산시.
뭐, 그거 어떻게 알아?
나 언어에 특출나잖아.
뭔 소리야?
이제 그만할까?
어떻게 알았냐니까. 이걸?
어. 오, 이렇게 손으로 잡게?
응?
오. 그건 왜? <laughs> 또 면 다 버리려고. 스파게티 면 같아. 오케이.
아우, 냄새. 어? 많이 쫄았어.
그러게. 자기가 겁을 많이 줬나 본데?
응. 단단히 쫄았네, 얘네.
응.
그만해?
어떡할래? 자기가 요리사가 판단하세요.
아니, 자기가 레시피를 알려주다가 왜 갑자기 발빼? <laughs> 어이가 없네, 진짜.
좀, 좀 실패한 것 같아서 갑자기 황급히.
야, 그때까지 나 알려주다가 왜 갑자기 내가 판단하래.
황급히 발 빼기.
그만? 거의?
한번 먹어봐야지, 자기가.
또?
어.
아, 난 간 안 봐. 이거 쓸 거 아니야.
익긴 익었겠지. 오, 비주얼은. 아니, 냄새가 근데 지코바 냄새가 나, 진짜.
진짜?
아니야? 아, 그냥 내가 지코바 지금 먹고 싶어가지고.
안 먹어본 듯. 아, 마늘을 세 스푼만 했어야 돼.
네 스푼 했어?
어. 오빠 안 한다며.
아,
나오세요.
네.
나오세요.
아, 어디까지요?
네, 난 왜 지금 계란.
이걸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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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다시 여기다 해야지!
왜? 왜 다시 해?
여기다 양념을 부은 다음에 이 후라이팬에 면이랑 계란을 조금 더 한다.
지금 뭐? 아, 지금 뭐?
어.
미안, 미안.
냅다 갖다 버려가지고 당황했네. 아까 미리 까놓은 계란.
꼴도 보기 싫어가지고 이거 이제.
어우.
맵지?
어, 후추 냄새랑 막 아까 남겨놓은 소시지. 오, 파스타 같아.
어디가? 어, 그러네?
여기가. 게, 계란은 시커매가지고 양념이 <laughs> 묻은 건지 안 묻은 건지.
불 꺼졌어?
아니, 꺼졌으면 놀리려고 했는데 아쉽게 안 꺼졌네.
이게 이 양념의 팁입니다. 이거 이렇게 기울어서 하는 공법이거든요.
아, 지금 현재 약간 기, 몇 도 정도 기울으신 건가요?
십오 도요.
오, 다 됐나요?
네.
오, 제가 아무 말 안 했는데 알아서 이제 중단하시네요.
못하겠어요.
포기선언? 단백질
<laughs> 백질.
담배.
당이야, 백질이야.
지금 당 떨어져가지고. 우와. 아니, 제법 집코바.
진짜? 색이 지코바 색이다?
그니까.
이제 버려도 돼?
어, 이제 버리자. 오래간만에 성공한 듯. 심지어 약속한 시간도 지킴. 웬일이지?
자기가 한 요리 중에 제법 상위권이야. 몇 개 없지만. 비주얼 봐봐. 진짜 그냥 지코바 아니야? 아, 이렇게.
왜?
아이고.
아우 짜!
진짜 또?
먹지 마.
네가 다 먹으려고 그러는 거지?
음, 진짜. 저거 아예 레시피가 이상해.
지코바가 아니야? 지코바가 아니야?
응. 너무 졸였나? 간장? 이거 뭐 맵지도 않고
아니, 맵긴 매운데 진짜 짜네. 근데 난 맛있어.
닭이 맛있으니까.
음.
<laughs> 닭이 맛있네. 이거 신선하네. 우리 거야?
근데 양념 좀 덜어내고 내면 먹으면 맛있는데? 면은 어때?
면이 맛있네. 간은 맛없어.
근데 면이 양념 적당히 배가지고 맛있을 것 같은데?
음, 짜.
면도? 음, 우리가 항상 짠 거에 실패하네. 그 내가 국도 <laughs> 짜고.
이게 음, 괜찮네.
그래, 양념 좀 덜어내고 먹으면 괜찮아.
아, 닭이 맛있다.
<laughs> 입에서 뭐 떨어진 것 같은데?
왜?
닭이, 닭이 맛있는 게 아니라 닭 다리살이 그냥 맛있는 거야.
그러니까.
음, 음, 맛있는데? 면 하나만 먹어볼까?
응.
탄수화물 금지령을 당한 후.
하루도 안 되는데 바로 먹기.
짠. 나도 그래도 맛은 봐야지.
계란 가져가서 먹어봐.
음. 음!
이거 요만큼 먹고 음 이런다고?
아니, 면이 진짜 쫄깃쫄깃해.
그지? 쫀득쫀득하다 면이?
음.
이거, 이거 어디서 산 거야?
음. 우리 엄마가 뽑진 않았어. 단백질도 보충해야 되니까 계란.
음, 음.
맛있어요? 난 안 찍고 먹으려고.
따서
아니, 염분 덜 먹게. 왜 웃어? 아, 매워.
염분 일억 정도에서 일억 백 되는 거랑 뭐가
음!
노른자는 솔직히 찍먹해야 돼.
응, 맞아. 뻑뻑해.
먹을 줄 안다면.
아, 근데 나한테 매워.
진짜?
아니, 나 왜 이렇게 맵찔이가 됐냐? 우리 애기 맵찔인가 봐.
왜? 왜 탓을 해?
아니, 탓이 아니라 내가 입맛이 이렇게 바뀌었으니까.
그러니까 부쩍 맵찔이가 됐네.
응.
근데 맵찔과 맵찔이 만나니까 애기는 더 맵찔인 거지.
쌈 맵찔이지.
이건 떡처럼 보여. 눈 감고 먹어봐.
왜?
떡을 못 넣었으니까.
음, 떡 넣을걸. 떡 넣었으면 좀 더 중화됐겠다, 나 맛이.
아, 그러네.
짜란.
짜란, 웰컴 임꿀달. 웰컴 임꿀달.
꿀달.
엄마 아빠가 기다리니까 천천히 빨리 나와.
이렇게 저녁으로 와라.
이모들 고마워요.
우리들 고마워.
하나 둘 셋 하면 불자.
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우!
됐다. 아, 이거 뭐야, 머리 왜 이래? 아, 내 뒤에 쏙 들어가기는 하지 마.
알았어, 알았어.
이 하트.
오케이, 우리 하트 하자, 처음.
자기도 옆에 어떤 하트를 하고 있어. 나 우리 둘이 말하는데 하트를 만들어.
삼 분.
한 분 남았어?
어. 어, 자기, 자기가 내 위에 앉아.
위에 앉으라고?
이렇게 세울 테니까
어떻게 나는?
찍어.
그래? 아니야?
보고 웃어. 음.
제일 앉아있는 것처럼 보이고 싶은데.
좀 앉아.
나 이렇게.
그래.
아, 너무 싫은데? 누른다?
응.
한 번 더 웃어?
응.
야, 웃으라고.
웃었어.
왜 소리가 안 나? 눈 감으면서 웃자.
응?
눈 감았어?
어. 다시 한 번만 더.
알았어. 야, 뭐야? <laughs> 이거 뭐야? 옆으로 쳐다봐. 눈 될것 같아.
응.
그만할게요.